저는 아니었어요.
Let's go.
내 맘이야.
살려주세요.
임종.
살려주세요.
가난 서예 문제 탐구 동아리 학생들이 나눈 대화고 나는 가를 바탕으로 학생이 같은 초고다. 답하고. 자, 보기. 서량, 학생 일, 성규, 학생 이, 서어연, 학생 삼. 고.
지난주에 동아리 우리집 카페에 안내한 대로 오늘은 요즘 길거리에서 흔히 보이는 공유 전동 킥보드 화제로 대화를 나누어 보자.
거기다가 네모 하나 치자. 공유전동 킥보드. 그게 대화 화제고 대화 화제를 지금 제시하고 있지, 학생에게. 계속.
몇 년 전만 해도 전동 킥보드는 특이한 이동수단이라고 생각했어. 요 근래 모바일 앱이 발달하고 공유 서비스도 활성화되면서 전동, 공유 전동 킥보드가 대중화된 것 같아.
그럼 기억 풀어야지, 그지? 공유전동 킥보드 시장이 성장할 수 있었던 상황을 설명한대. 모바일의 발달, 공유 서비스 활성화, 이 두 가지가 공유전동 킥보드 대중화의 배경 아니냐? 그럼 문제 없지. 그래서
기술의 발달이 만들어낸 우리 사회의 변화 모습을 내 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이 괜스레 신기하게 느껴졌어.
전동 킥보드는 기존에 없던 이동수단이다 보니 관련된 규제 사항이 정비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했어.
거기 밑줄 하십시다. 관련된 규제 사항이 정비되기까지 시간이 필요했다. 그게 이제 문제가 생긴 이유 정도가 될 것 같은데, 규제가 없어가지고 규제가 저- 아 저기 뭐 기존에 없던 거여서 규제가 만들어지는데 시간이 좀 걸렸대. 그지, 다현?
네.
계속.
그동안 공유 전동 킥보드 사업에 진출하는 업체들이 자주 생겼고 이후에도 공유 전동 킥보드 사업은 신고제로 운영되었어.
거기다 동그라미 하나 칠게. 신고제. 그래서 서, 서연아, 처음에는 공유전동 킥보드 사업이 어떻게 저기 됐대? 어떻게 이제 진행됐대?
신고제요.
이 신고제의 반대는 뭐야? 신고제랑 다른 건 뭐야? 신고제는 뭐, 그럼 신고제랑 다른 건 뭐야?
뭔지.
범죄요? 신고제랑 다른 게 허가제야, 허가제. 신고제는 뭐냐? 가가지고 그냥 내가 이거 한다라고 말만 하면 되는 거고, 허가제는 규제, 저기 뭐야, 허용, 허락을 승인을 받아야만 되는 거야. 예를 들어 학원 사업은 허가제야. 이건 교육청에 가서 인가를 받아야 돼. 근데 교습소 있지. 그건 신고제야.
교수스?
교습소.
아하.
일 인 운영하는 교습소. 그거는 신고제.
네.
담임 선생님이 운영할 수 있는 학원은 허가제. 이게 달라.
그럼 여기 교습소예요?
여기가 교수 선생님 여러 명 있는데 선생님 세 명이나 있는데 뭔 소리야.
뭐 한번 보여줘봐.
아, 그래요?
그럼
뭐야.
어쨌든 처음에 신고제였다고. 알겠지, 서연?
네.
계속.
창민 뭐?
어, 신고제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지 잘 기억이 안 나네.
별도의 허가 없이 사업자가 알맞게 서류를 갖추어 관청에 제출하면 사업이 진행이 되는 거야.
그것이 뭐야? 거기다 위에다 살포시 쓸까? 그게 신고제의 개념 정도가 되겠지. 신고제의 개념 태용.
네.
그럼 이제 그리고 나서 이 번도 풀러 가보자고. 전동 공유 킥보드 시장 규모 확대와 관련 있는 사업 승인 방식. 이게 뭐야? 신고제. 신고제였으니까 사업이 확대될 수 있었던 거야. 허가제였으면 그렇게 막 허가를 내주지 않을 테니까 확대되기 어려웠겠지. 이해되나요? 그러니까 문제 없지 이것도? 계속.
공유 전동 킥보드 업계의 규모가 계속 커질 수 있었던 이유이기도 하지. 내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유월을 기준으로 했을 때 우리나라 땡땡시의 경우 운영 중인 공유 전동 킥보드 대수가 십만여 대였어.
거기까지 가로 열고 닫아버리자. 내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십만 대였어. 그게 동그라미식 전 공유 전동 킥보드 현황이잖아. 현황만 쓰지 뭐, 현황만. 그리고 그것은 다른 나라 대도시와 비교했을 때 어떻게 밑줄 치자. 많은 수준. 여기도 분명히 공유 전동 킥보드 타고 다니는 새끼도 있을 텐데 조심해서 타라. 죽어 그러다가. 그래서
공유 서비스가 활성화되는 한편 감염병 우려로 사람이 붐비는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데 부담을 느끼는 사람도 많아졌었지. 그래서 공유 전동 킥보드 이용자 수는 크게 늘었고 감염 사고도 함께 늘었어.
거기에 밑줄 하나 치고 감염병 우려로 사람이 붐비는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부담을 느끼는 사람이 많아졌지. 그냥 살포시 쓰자. 공유전동 킥보드 활성화 배경. 활성화 배경만 써도 돼. 사람들이 대중교통 이용하는데 코로나 때문에 우려로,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지만 공유전동 킥보드가 많이 사용자가 늘었대. 버스 타고 다니면 밀폐된 공간에서 전염될 확률이 높으니까. 그래서
맞아, 나도 조사하면서 봤어.
이천이십일 년 오월부터는 전동킥보드 주행 시 헬멧 착용이 의무가 됐는데 이후로 사업이 위축되었다고 해.
밑줄 칠래? 전동 킥보드 주행 시 헬멧 착용이 의무가 됐다. 그게 사업 위축 이유 정도라고 쓰면 되겠지. 전동 킥보드 할 때 헬멧 안 쓰면은 규제되잖아. 그래서 태웅이 너 잡혀본 적 있어?
네.
어, 벌금 얼마니?
한 번도 안 냈어요.
방금 <laughs> 잡혀본 적 있냐고 물어봤는데 네라고 대답하는 건 잡혀본 적이 있다는 얘기 아니야?
처음에 봐주던데.
아니, 잡혔는데 그냥 봐주셨어요.
봐주셨어?
네.
만약 벌금 내면 얼마래?
십만 원.
십만 원?
무면허 십만 원, 헬멧 이만 원, 인도 이, 아, 헬멧 삼만 원, 인도 이만 원.
왜 이렇게 잘 알아?
그래? 헬멧은 얼마라고?
삼만 원일걸요?
아, 헬멧이 삼만 원밖에 안 돼. 삼백만 원으로 해야지 애들이 헬멧 쓰고 타고 다니지.
태용이 제일 잘 쓰고 다녀요.
이거 태형이?
헬멧.
아, 그러니까 헬멧 쓰고 다녀야지. 그거 한 삼백만 원 때려 박아야지. 괜히 그거 타고 다니다가 자동차 쳐박아가지고 걔 죽으면은 자동차 운전자 트라우마가 어마어마할 거라고.
그냥 죽었어요.
뭘 다 죽었으면.
기둥에 처박혀 죽으면
또 뭐야 저기 인도로 다녀도 규제가 있어?
왜 그러는데? 네.
나 맨날 인도 다녀도 많이 봤는데 다 사진 찍어가지고 보내야겠다, 교통과에다가.
처박혀버리면 개뿔인가?
그래? 십만 원? 너무 싸다. 백만 원으로 하자, 태용아. 벌금 백만 원 올리자. 그래야지 안 타고 다니지. 씨. 어, 길거리 도보, 길거리에서 저 길빵 하는 사람들 벌금 한 천만 원으로 해봐. 길빵 하나하나. 아니 뭐 길에서 서가지고 담배 피나? 걸어다니면서 그 다른 담배 안 피는 사람 어떡하나, 그치 지훈아?
지금
옛날에 선생님 옛날 여자친구 다 길에서 담배 피다가 <laughs> 잡혀가지고 <laughs> 우리 집으로 <laughs> 벌금 날라와갖고 그래서 알았어.
어이.
벌금 세던데? 십만 원 되던데?
우와.
천안에서는 잘 단속 안 하잖아. 근데 서울에서 대학교 다녔으니까
길거리 담배 피나요?
벌금이 십만 원이 되더라고. 길빵하다 잡히니까. 상규 조심해.
왜?
상규 십만 원 있어? 길빵하면 안 돼. 상규. 계속 해보자.
이에 대해 헬멧 착용 의무화를 과도한 규제라고 보는 견해도 견해가 있고 안전을 위해 꼭 필요한 규제라고 보는 견해도 있어.
거기다 형광펜 박아라. 헬멧 착용 의무화. 그리고 밑에 가로로 쓰자. 시사 현안. 또는 뭐 쟁점도 되겠지. 시사 현안. 헬멧 착용 의무화가 과도한 규제냐 아니면 꼭 필요한 규제냐라고 지금 사람들의 생각이 나뉘고 있잖아. 그러니까 뭐가 나, 뭐가 생긴 거야? 쟁점이 생긴 거지, 쟁점이. 이해되나? 그래서
자료를 찾다가 헬멧 착용이 의무화되기 전과 후를 비교했을 때 전동 킥보드 공유 서비스 업계의 매출액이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 전동 킥보드를 제조하는 업체의 경우 절반가량이 폐업 위기에 놓여 있다는 기사도 보았고.
밑줄을 두 개 칠까? 서, 공- 전동 공, 킥보드 공유 서비스 업계 매출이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 그리고 전동 킥보드 제조업체 폐업 위기. 그게 이제 지금 이런 쟁점이 생기게 된 이유라고 생각하면 돼. 매출이 줄니까. 그럼 디귿 가서 풀어봐야지. 전동 공유 킥보드 시장 성장이 주춤한 상황에 원인에 대한 견해를 제시했다. 이런 거 조심해야 돼. 뭐, 디귿에 전동 킥보드 성장이 주춤한 상황에 원인에 대한 견해가 나와? 전혀 그렇지 않잖아. 그지? 결과가 나온 거지, 결과가. 답이 삼 번이겠다. 계속.
나도 유사한 내용을 보았어. 이걸 더 찾아보니 땡땡시에서 헬멧을 헬멧을 전동 킥보드에 부착하여 제공하는 업체들의 경우 오히려 이용률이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다고 해.
거기 밑줄 칠래? 내 동그라미시에서 헬- 헬멧을 전동 킥보드에 부착하여 제공하는 업체들의 경우는 이용률이 육십 퍼센트 상승했대. 그러니까 헬멧이랑 같이 때려 박았더니 오히려 이용률이 늘었다는 거야. 계속.
맞아. 그런데 땡땡시에서 공유 전동 킥보드를 운영하는 업체는 무려 열네 곳이었는데 그중 전동 킥보드에 헬멧을 부착하여 운영하는 업체는 두 곳밖에 없어.
그럼 점점 어떤 해결 방안으로 갈지 알겠지? 전동 킥보드 뭐 갖다 놓으면 돼. 헬멧 갖다 놓으면 되지 뭐. 리을 봤으니까 그래도 리을 한번 읽어보라 그러면 규제 이후에 이용률이 증가한 전동 킥보드 업체가 소수란 사실이 드러난다. 열네 개 중에서 어디만 늘었대, 매출이? 두 개만 늘었겠지. 그지? 계속
전동 킥보드를 탈 때 헬멧을 의무적으로 착용하는 일은 굉장히 불편하기는 해도 필요한 일이라는 생각이 들어.
맞아. 전동 킥보드는 자전거 도로가 없는 도로에서는 차도 우측으로 다녀야 하거든. 그런데 전동 킥보드의 최고 제한 속도는 시속 이십오 킬로미터이지만 일반 도로의 자동차들은 시속 오십 킬로미터 정도로 달려. 굉장히 위험하지. 또 자전거 도로에서 주행한다고 해도 우리나라 자전거 도로의 팔십오 퍼센트는 보행자와 함께 이용하는 겸용 도로여서 보행자와 부딪힐 위험이 커.
밑줄 칠까? 우리나라 자전거 도로는 팔십오 퍼센트는 보행자와 함께 이용하는 겸용도로에서 보행자와 부딪힌 경험 위험이 커. 거기가 문제 상황 정도 갖다 쓰면 되겠다. 그래서 또 바로 밑줄 치면 좋을 것 같아. 전동 킥보드 등 개인형 이동장치와 관련된 사고 건수도 추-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 그게 문제 상황 이 번 정도 하면 되지. 전동 킥보드 등 사고, 저기 뭐야, 교통사고도 계속 늘어나고 있다고. 그래서 이천 년, 이천이십 년에는 사고 건수가 구백이었는데 이천이십일 년에 두 배가량 늘었다니까. 학생이 뒤에 읽어봐.
나는 전동 킥보드를 이용할 때 헬멧을 의무적으로 착용해야 한다고 규제를 처음 알게 되었을 때 공유 전동 킥보드를 운영하는 모든 회사에서 전동 킥보드에 대해서 헬멧까지 빌려줄 수 있을까 싶기도 했고, 그렇지 못한 경우엔 이용자가 헬멧을 늘 들고 다닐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어. 그런데 대화를 하다 보니 안전하게 전동 킥보드를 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네.
맞아. 똑같이 자전거 도로를 이용하는 자전거도 헬멧 착용 의무이듯 전동 킥보드를 이용할 때도 헬멧 착용을 의무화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 사업 규모의 확장이 어느 정도 이루어진 만큼 앞으로는 우리 사회에서 공유 전동 킥보드가 더 안전한 이동 수단으로 정착되면 좋겠어.
그럼 학생이가 방금에 뭐라고 했냐? 안전하게 전동 킥보드를 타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헬멧 의무를 착용해야 된다는 게 저기 뭐야 필요하다고 생각하잖아. 그럼 아까 얘기했던 그 헬멧 착용 의무화라는 쟁점에 대해서 학생들이 어떤 입장을 하고 있냐고. 찬성하는 관점을 가지게 된 것이지. 이해돼? 그거 가지고 이제 나 글 쓸 거 아니야? 근데 가를 다 읽었으니까 일 번 문제는 풀어봐야지. 일 번 문제. 소량아, 학생 일이 화재에서 벗어난 발언을 바로잡았나?
아니요.
그런 거 한 번도 없었지. 그 다음에 서유나, 용어 개념을 설명하면서 대화를 시작했니? 대화 시작할 때 얘가 용어 개념 설명해줬니?
아니요.
다현아, 화재와 관련한 사례를 해결하기 위한 대안을 비교했니?
아니요.
그 다음에 사 번에 상반된 의견이 공존하고 있다는 걸 밝힌 건 어때? 있었지. 아까 니네가 봤던 그 헬멧 착용 의무화에 대해서 적절한 규제다, 꼭 필요한 규제다라고 한 사람도 있고 과잉 규제다라고 생각한 사람도 있었으니까 의견이 상반되는 걸 제시한 거 맞잖아. 태용아, 화재에 관련한 문제 상황을 초래한 원인을 밝혔나? 그걸 밝혀야 하는 걸 강조했나? 전혀 그런 게 없었단 말이지. 그래서 나의 읽으라 보자. 전동 킥보드에다가 동그라미를 치고 바로 가로 열어야 될 것 같다. 전동 킥보드는 목적지까지 차로 가기엔 거리가 짧고 걸어가기엔 부담이 느껴질 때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일 인용 이동장치다. 그게 전동 킥보드에 뭐라고 볼 수 있니? 뭐 개념이라고 볼 수 있겠지, 그치? 처음에는 전기 동력을 이용하기 때문에 이산화탄소를 배출하지 않는 이동수단으로 각광받았다 해도 밑줄 하나 더 할까? 그게 전동 킥보드에 뭐라고 정리할 수 있어? 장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지, 장점. 그리고 이후에 원하는 장소에서 원하는 마-, 다시 원하는 장소에서 원하는 만큼 빌려 탈 수 있는 공유 서비스를 통해 널리 대중화됐대. 자, 밑줄 치자. 전동 킥보드 공유 사업의 활황은 그와 관련된 규제가 제대로 마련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루어졌다. 거기다 쓰자. 활황 배경. 그렇게 전동 킥보드가 활황이 뭐냐? 현황이 아니라 활황이잖아. 줄임말이잖아 이거. 활성화 배경이지. 활성화 배경. 어째서 이게 활성화될 수 있었대 다현아?
규제, 법이 규제가 안 돼서.
그러니까 아직 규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활성화될 수 있었다는 거야. 전동 킥보드는 기존에 없던 새로운 종류의 이동수단이다. 반면 거기다 밑줄 칩시다. 프랑스 파리 등 공유 전동 킥보드 서비스가 운영되는 해외 주요 도시에서는 그 대수의 상한선을 두는 허가제를 도입했다. 그렇게 뭐가 지시되니 친구들? 외국의 규제 사례. 그렇게 적으면 되겠네. 외국 규제 사례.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지훈아 어떻게 규제하고 있대?
지훈이 어디 갔나?
허가제.
그거 앞에부터 가야지. 대수에 상한선을 둔다고. 이해돼? 그러니까 뭐 몇 대 이상이면 이제 더 이상은 허가를 내주진 않는 거지. 우리나라부터 가로 열, 열면 좋을 것 같다. 우리나라의 천안시로 하자. 천안시의 경우 이천이십일 년 유월을 기준으로 운영 중인 공유 전동 킥보드 대수가 십여만 대에 이른다. 인구 한 명당 열 대의 공유 전동 킥보드가 운영되는 셈인데 이는 프랑스 파리의 일 점 오 배에 해당한다까지 가로 닫자. 이게 우리나라 땡땡시의 공유 전동 킥보드 현황이라고 하면 되는데 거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땡땡시 현황을 얘기할 때 프랑스와 뭐 하고 있다는 게 중요하니? 비교하고 있다는 게 중요하다. 비교. 프랑스보다 몇 대 많대? 상규야?
일 점 오 배.
일 점 오 배나 많다 이거야. 프랑스 파리보다. 우리나라는 허가제를 도입한 것은 아니지만 이용자 안전을 고려하여 전동 공유, 전동 킥보드 공유 사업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였다. 헬멧 착용을 의무화하기로 한 것이다. 밑줄 칠까? 그게 규제 현황이라고 쓰면 되겠지, 그치? 태웅, 우리나라도 프랑스처럼 허가제를 한 건 아닌데 어떤 방법으로 규제를 했대?
네. 헬멧 착용.
헬멧 착용을 의무화하는 방식으로 규제했대, 그치?
예.
업계에서는 헬멧 착용 의무화로 인해 대부분 업체가 이용자 수 급감을 체감하고 있다며 규제에 대한 재고, 다시 한번 생각해보라는 재고를 요구했다. 전동 킥보드 사고 위험, 사, 전동 킥보드는 사고 위험이 높은 이동수단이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전년과 비교하여 전동 킥보드로 인한 사고 건수가 크게 증가했고, 그리고 이용 시 안전을 우려하는 여론이 함께 커졌다. 대중적인 개인 이동수단 중 하나인 자전거와 비교하여 또 전동 킥보드를 자전거와 비교하는 방법을 쓴 거 맞지, 그치 태웅?
네.
전동 킥보드는 자전거와 달리 서서 주행한다. 그럼 차이점이 뭐예요?
서서 주행하고 앉아서.
서서 주행하고 자전거는 그게 차이점이지, 그치? 무게중심부터 가로 열 건데 무게중심이 높은 데다 무게중심이 높은 데다가 무게중심이 높은 데다 바퀴도 작아서 전동 킥보드를 사용하여 급히 점거하거나 충돌이 발생한 경우 자동차를 이, 자, 다시 자전거를 이용할 때보다 부상 위험이 더 크다까지 가로 닫자. 그렇게 자전거와 전동 킥보드를 뭐하고 있다고 지연아?
비교.
그래서 이걸 쓰자. 부상 위험이 큼. 전동 킥보드가 자전거보다 부상 위험이 어떻다고 지원아?
저요.
더 커. 왜?
무게중.
자, 전동 킥보드는 서서 이용하니까. 그래서 더 사고 났을 때 위험이, 부상 위험이 크다. 이해돼요?
네.
전동 킥보드의 이용자의 안전은 보행자의 안전만큼 중요하다. 따라서 사고 예방을 위해 전동 킥보드 주행 시 헬멧 착용을 의무화하는 것은 꼭 필요하다. 형광펜 박아야 된다. 사고 예방을 위해 전동 킥보드 주행 시 헬멧 착용을 의무화하는 것은 꼭 필요하다. 그게 바로 이 글쓴이의 뭐가 드러난 거예요? 주장, 관점. 그러니까 이 글의 갈래가 비평문일 거라는 거야. 헬멧 착용 의무화라는 쟁점에 대해서 어떤 관점을 가지고 있어? 꼭 의무화를 해야 된다는 관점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지연아, 이 관점에 대한 근거로 활용하고 있는 게 뭐야? 부상 위험도가 크다. 이게 지금 근거로 제시되고 있는 거라고. 알겠어요?
네.
부상 위험도가 크기 때문에 헬멧 착용을 뭐 하자고 태용?
의무화하자고.
의무화하자는 자신의 관점을 제시한 거라고.
네.
이해돼?
네.
근데 그 비상, 부상 위험도가 크다는 걸 어떤 방법으로 제시했어? 자전거와의 비교하는 방식으로 제안했다고.
비교.
이해됐나? 자, 전동 킥보드 주행 시 헬멧을 의무적으로 착용해야 한다는 규제는 공유 전동 킥보드 산업을 위축시킬 수 있지만, 거기다가 또 밑줄 칩시다. 안전한 이용을 위해 꼭 필요한 규제다. 그렇게 안전이라는 걸 근거로 제시하고 있는 거예요, 선양. 규제가 시행된 이후에 전동 킥보드에 헬멧을 부착한 업체 이용률은 오히려 증가했다. 오히려 헬멧을 부착하니까 다현아, 그 헬멧을 부착한 업체 이용률이 증가하기까지 했다는 거야, 다현아.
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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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파요, 머리 아파요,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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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알겠어요, 다현아? 헬멧을 부착한 업체 이용률은 어떻게 했다고, 다현아?
증가.
증가했어요. 이는 규제를 지키며 산업의 안전을 바-, 도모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뜻이다. 시장의 성장과 이용자의 안전을 함께 추구하는 방향으로 나가야 한다. 그게 끝이야. 그럼 삼 번 풀어가보자. 수빈아, 삼 번에 일 번 한번 읽어볼래?
가해 학생 일이 헬멧 착용 의무화가 초래한 영향을 언급한 내용이 가의 이 문단의 공유 전동킥보드 업계가 규제에 대한 재고를 요구하게 된 원인으로 제시되었다.
수빈아, 이 문단의 공유 전동 킥보드 업계가 규제에 대한 재고를 요구하게 된 원인으로 뭘 제시했니? 이용자 수 급감. 그지? 그걸 재고를 요구하게 된 원인으로 얘기한 거지? 그걸 가에서 학생 일이 얘기했냐는 거야. 학생 일이 이천이십일 년에 오월부터 전동 킥보드 주행 시 헬멧 착용 의무화가 됐더니 사업이 위축됐다고 얘기했잖아. 문제 없는 거지. 그 다음에 이유민아, 이 번 읽어봐.
가해 학생 일이 전동킥보드로 인한 사고 발생 추이를 언급한 내용이 나의 삼 문단의 전동킥보드 이용 시의 안전을 우려하는 여론이 형성된 배경으로 제시되었다.
이렇게 유민아, 삼 문단에서 전동 킥보드 이용 시 안전을 우려하는 여론 나왔냐 안 나왔냐?
나왔어.
첫 번째 문장에 나왔지. 이천이십일 년에 전년과 비교하여 사고 건수가 크게 증가했고 어쩌고 하면서, 그지? 그걸 학생 일이 얘기한 것도 맞잖아. 그러니까 이 번도 문제가 없다. 그럼 박유민 삼 번 읽어봐라.
가해 학생 삼이 전동킥보드라는 이동수단에 대해 규제 공백기가 있었음을 언급한 내용이 나의 이 문단의 전동킥보드 공유 사업 활황의 배경으로 제시되었다.
박유민아, 그 이 문단의 전동 킥보드 공유 사업 활황 배경이 뭘로 제시됐니? 규제가 제대로 마련되지 않은 걸로 제시가 됐지? 그걸 학생 삼이 말한 것도 문제가 없잖아. 학생 삼이 그런 얘기 했잖아. 규제가 없어서 잘 발전했다고. 그 삼 번도 문제가 없다니까. 지연, 사 번 읽어볼래?
가해 학생 삼이 전동 킥보드가 주행 가능한 우리나라 자전거 도로의 특성을 언급한 내용이 나의 삼 문단의 보행자와 전동 킥보드 간 사고 증가의 원인으로 제시되었다.
궁금한 게 있는데 지연아, 학생 삼이 전동 킥보드가 주행 가능한 우리나라 자전거 도로의 특성을 언급했대. 학생 삼이 그런 얘기 했나?
아니요.
학생 삼이 보행자와 자- 우리나라 자전거 도로의 팔십오 퍼센트는 보행자와 함께 이용하는 겸용도로에서 보행자와 부딪힐 위험이 크다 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지? 그럼 우리나라 자전거 도로의 특성 얘기했잖아. 보행자랑 부딪힐 위험이 크다니까? 근데 삼 문단에서 보행자와 전동 킥보드 간의 사고 증가 원인으로 이걸 제시했냐? 그걸 제시하지 않았어요. 그게 틀린 거야. 오케이? 그래서 답이 사 번으로 가는 거야. 그럼 지훈 오 번 읽어볼래?
가해 학생 삼이 전동 킥보드에 대한 규제 이후 성장한 업체의 특징을 언급한 내용이 나의 사 문단의 규제사항 간소화, 산업의 성장이 양립 가능하다는 입장의 근거로 제시되었다.
저기야 지훈아, 전동 킥보드 규제 이후에 성장한 업체의 특징이 뭐였나? 헬멧을 부착해놓은 거였지, 그치?
네.
이렇게 나의 사 문단에서 규제사항 준수와 산업 성장이 양립, 동시에 일어나는 거, 그것이 가능하다는 입장이 근거로 제시된 거? 맞잖아. 육십 퍼센트 오히려 이용자가 증가했대잖아. 헬멧만 부착한 업체면. 그지? 그래서 답이 사 번으로 가야 된다 이거야. 그 다음에 태웅아, 사 번에 일 번 한번 읽어봐.
네. 전동 킥보드가 편리하고 친환경적이라는 장점을 지니고 있음을 언급해야겠어.
그거 언급했냐 안 했냐?
했어요.
했지.
네.
처음에 얘기했지, 그치?
네.
이산화탄소 배출이 줄어든다고. 그 다음에 다현아, 사 번에 이 번 한번, 이 번 한번 읽어볼까? 다현이는 이상한 특징을 가지고 있네. 쉬는 시간 이후에 졸려지는 건 무슨 황당한 시츄에이션이냐. 이 번 읽어봐.
자전거와 전동 킥보드를 비교하여 전동 킥보드 이용 시 부상의 위험이 큼을 드러내야겠어.
어때?
적절하지, 그치? 전동 킥보드는 서서 타가지고 자전거보다 더 부상 위험이 크다. 이게 무게중심 앞으로 쏠려가지고 부상 위험이 크다고 했잖아. 그 다음에 서윤 삼 번.
땡땡시에서 운영 중인 전동 킥보드의 대수가 많은 편이며 다른 도시와 견주어 제시하였다.
그 견준다는 게 비교한다는 얘기지, 그치? 그럼 다른 도시와 견졌어, 안 견졌어? 프랑스 파리와 견졌을 때 일 점 오 배가 더 많다며. 그러면은 다른 도시와 견졌을 때 많은 거 얘기한 거 맞잖아. 일 점 오 배가 더 많다니까. 서연 사 번.
공유 전동 킥보드 사업에 대한 규제가 다른 나라에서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설명해야겠다.
설명했어, 안 했어?
했어요.
어느 나라였지?
프랑스인지 영국인지.
영국은 한 번도 말한 적이 없어. 네가 가고 싶은 나라 얘기하면 어떡해? 프랑스에서 어떻게 규제했냐? 허가제로 몇 대 이하로 얘기했다고 얘기했다며. 그러니까 다른 나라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설명했지. 그럼 답이 오 번인데 헬멧 착용 의무화 규제 시행 후 규제를 재고해줄 걸 요구한 것까지 맞았는데 기업이 제시한 대안은 있었어? 기업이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라고 대안을 뭐 제시했어? 그럼 대안 없이 그냥 규제하지 마라, 우리 힘들다 이것만 얘기하니까 되질 않는 거지. 그다음에 오 번에 선생님의 조언을 고려해서 A, B를 고쳐 쓴 내용으로 적절한 걸 고르래. 요 지문이지. 칠 번, 통합 칠 번. 이것도 시험에 나올 확률이 있어. 비평문 니네 시험 범위 아니냐?
네.
지금 요 나가 비평문이라니까?
아,
시험 범위에 들어가. 이거 나와. 바보들아.
쌤, 화장실 빨리 갔다 와세요.
음.
이거 뭐 이 번만.
네.
설야, 선생님이 자신의 주장을 담은 글을 쓸 때 앞뒤 글의 관계가 긴밀한지 살펴보래. 그 앞뒤 문장 간에 긴밀한 거 있지? 그런 거는 무슨 성이라고 했나?
김일성.
긴밀성. 아주 잘했다. 중요하다고 했어 이거. 그러면 적절한 건 오 번이니까 오 번만 읽어볼 건데 오 번 한번 읽어볼래, 사랑아?
이십일 일 전동 킥보드로 인한 사고 건수 중 머리, 얼굴을 다친 경우가 절반 이상이었다라고 추정한다.
B 한번 가볼까? B. 전동 킥보드 이용자의 안전은 보행자의 안전만큼 중요하다. 갑자기 그걸 왜 얘기하나? 그래서 전동 킥보드로 인한 사고 건수 중에 머리, 얼굴을 다친 경우가 절반 이상이었다. 머리랑 얼굴 다치면 어떤 사고니? 큰 사고, 위험한 사고 아니야? 그렇게 수정하면 앞 내용에서 부상 위험도가 크다라는 거랑 긴밀하게 연결될 수가 있지. 이해됐냐? 이거 내가 옛날에 한번 얘기했잖아. 선생님 친동생이 음주 빔 타다가 앞으로 자빠져가지고 얼굴 다 갈아엎었다니까. 그럼 A도 잘못되긴 잘못했어. A 한번 가서 봐봐.
전동 킥보드는 기존에 없던 새로운 종류의 이동수단이야. 이거 뭐야? 이상한 얘기가 들어갔지? 이것도 고치긴 고쳐야 되는데 그럼 이거 어떻게 고칠까? 전동 킥보드 사업을 새로 시작하려는 업체는 적절한 서류를 갖추어서 관청에 신고하면 시장에 진입할 수 있었다. 이런 내용으로 A가 고쳐져야지. 그지? 그러니까 무슨 얘기가 들어가야 되면 우리나라는 뭐라는 거? 시, 저기 신고제라는 내용이 A에 들어가야 긴밀해진다는 거야. A의 내용이 다 뭔지 꼭 쓸 필요는 없지만 이 A 문장을 뭘로 고쳐야지 내용이 적절히 긴밀해진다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신고제로 운영하고 있다. 그 내용이 A에 들어가야 문장이 긴밀해진다고. 아시겠어? 요거 답지에 고쳐 쓴 문장이 있거든? 서술형으로 쓰라고도 나올 수 있으니까 좀 외워놓는 게 좋다. 오케이? 지우고 빨리 확인해볼까? 팔 강은 우리 저번에 했었지? 근데 팔 강도 별표 개쳐야 돼. 팔